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 조지아 애틀랜타 부동산 전문인 유정아입니다. 오늘은 존스크릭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커뮤니티는요, 위치가 아주 좋고요. 환경도 좋습니다. 여기는 single home과 townhome 두 가지 플랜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커뮤니티입니다. 오늘 재밌게 시청해 주세요. 여기는 model home이고요. 방이 세 개, 그 다음에 화장실이 삼 점 오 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크기는 이천오백 square feet에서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옵션에 따라서 조금 넓이를 넓힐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우선은 이 lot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집을 지으시면서 이런 fireplace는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 층에도 안방 화장실도 약간의 옵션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거든요. 내가 custom으로 조금 townhome이지만 바꾸고 싶다 하면은 이 집을 선택해 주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. 여기는 이제 입구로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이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fireplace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가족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dining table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정말 아름다운 부엌이에요. 이 라이트도 이제 디자인 센터 가셔가지고 선택이 가능하세요. 집마다 제가 보니까 lighting도 다 다르더라고요. 이제 보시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extra area인데요. 이것도 옵션으로 이렇게 넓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서 끊길 수가 있는데 추가로 넣으신 거고요. 예, 여기 보시면 캐비넷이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색깔도 이 벽과 어우러지는 색으로 이렇게 밝은 톤으로 하다 보니까 전혀 이렇게, 어, 분리감이 없이 진짜 open floor plan으로 아주 잘 만들어 놨고요.
그리고 아일랜드도 요즘 스타일에 맞게 엄청 넓어요. 그 다음에 싱크도 하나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작지만 이쪽에 보시면요, 밖으로 나가는 문이 하나가 있고요. 바로 이렇게 backyard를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예. 예, 저는 이 층으로 지금 올라왔습니다. 이 층에 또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. 여기 보시면 문을 열잖아요. 그럼 현재는 여기는 스토리지나 뭐 closet을 사용하실 수 있지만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총 삼 층짜리 집인데요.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커뮤니티예요. 가격은 약 오만 오천 불을 add하시면 설치해 준다고 하네요. 여기는 세탁실이에요. 세탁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포함은 아닙니다, 세탁기. <laughs> 이쪽으로 오시면 안방인데요. 안방에도 이렇게 큰 창문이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옵션으로 이렇게 실링을 좀 높일 수가 있으세요. 그리고 여기는 진짜 디자인을 잘하는 빌더예요. 다른 위치에 쓰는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은 자재들을 씁니다. 이쪽은 이제 안방을 쓰시는 저희 그 부부나 아니면 뭐 싱글이시더라도 제일 중요한 공간이죠. 화장실인데요. 이 안쪽을 보시면은 closet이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두 개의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는 화장실이고요. 여기에는 toilet. 여기 좀 봐주세요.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. 어, 저는 bathtub을 잘 안 써요. 그래서 이렇게 차라리 넓은 샤워룸을 좋아합니다. 예. 여기는 townhome에 비해서 closet이 참 잘 돼 있는데요. 이렇게 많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예. 이것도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는 거고요. 서랍도 많고 이제 옷걸이도 많으니까 그냥 일반 rack으로 돼 있는 것보다는 훨씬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. 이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안방 지금 보셨고 secondary room 보여드릴게요. 네. 여기에 지금 두 번째 방에 오셨는데요. 여기에는 closet이 안에 있고요. 여기에는 이 방 쓰시는 분 개별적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. 네, 여기는 bathtub이 있어요.
여기는 garage입니다. 차 두 대를 대실 수 있고요. 여기 밖에 보시면 또 차를 두 대에서 네 대 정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총 여섯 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방 안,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garage에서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문을 닫고 바로 아주 큰 문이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설치가 시작되는 일 층 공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시면 여기서부터 삼 층까지 음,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. 바로 garage에서 오시자마자 엘리베이터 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closet이 있고요. 여기에 좋은 점이 일 층에 방 하나가 있어요. 화장실도 딸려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는 오피스처럼 꾸며 놓았지만 방으로 쓰실 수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. closet도 있고요. 이 커뮤니티의 총 가구 수는 백이십팔 개가 있습니다. 싱글 하우스는 스물네 개, 그 다음에 어, 타운하우스는 백사 개인데요. 지금 이제 뭐 시작한 지 오래 안 됐어요. 그래서 남아있는 그 inventory는 많습니다. 하지만 release 되면은 사셔야 되기 때문에 있는 그 inventory에서 사셔야 되는데요. 현재 quick move-in은 네 개가 있어요. 가격대는 칠십만 불대예요. 타운하우스는 칠십만 불부터 시작하고요. Single home은 진짜 거의 남아있지 않은데 백만 불부터 시작입니다. 그래서 사실 수 있는 집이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. 여기는 rent restriction이 당연히 있습니다. 예, 커뮤니티가 좋다 보니까요. 하지만 렌트를 놓을 수 있는 또 이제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오에이가 또 중요한데요. Single home과 townhome의 가격이 좀 달라요. Single home은 백칠십오 불, 그다음 townhome은 이백삼십오 불 매달 내시는 가격이에요. 그리고 이 커뮤니티는요, 게이트가 있는 커뮤니티고요. 그리고 dog park도 있고요, 풀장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landscape, 그러니까 잔디 관리를 해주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입니다. 그래서 뭐 따로 잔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학교는요, 존스크릭 High School이에요. 어, 십 점 만점에 구 점, 그리고 공부에 대해서는 거의 십 점이에요. 그래서 학군이 정말 좋아서 인기가 정말 많은 지역입니다. 바로 옆에 high school이 있어서 걸어 다닐 수도 있는 정말 편리한 지역이에요. 그리고 이 동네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냥 없는 게 없어요. 홀푸드, 그 다음에 grocery 당연히 있고요. 홈디포, 그 다음에 많은 레스토랑, 유명한 레스토랑도 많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그 영화관이 있어요. 쇼핑몰도 크게 있고요. 그래서 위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잔스크릭 H마트는 오 분, 둘루스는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피치트리 코너스라고 해서 요새 또 인기가 많은 지역이 있어요. 거기도 뭐 한 십 분 이내로 가실 수 있고요. 위치가 너무 좋아서 여기에서 다운타운이나 미드타운 쪽으로 가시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네, 어떻게 보셨어요? 오늘 잔스크릭에 있는 정말 귀한 매물 보셨는데요. 이쁘지 않습니까? 예, 잔스크릭은 워낙에 역사가 오래됐고 새 집들이 굉장히 없는 편이에요. 그런데 이 커뮤니티는 새 집이고요. Single home, townhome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집을 팔 예정이시라면 제가 이렇게 예쁘게 영상 찍어 드리고요. 만족스러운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저는 주택은 물론 비즈니스 상업 그리고 부동산 투자까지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고객의 마음을 잘 아는 부동산 유정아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